다음은 parser의 구현 방법인데요. 조금 전에도 설명했었는데요. 간단히 chart parsing, 차트라는 그래프 자료 구조를 기반으로 해서 parser를 구현하는 방법이고요. Early parser는 이건 이제 뭐 말 그대로가 아니네. Early, 그러니까 초기의 parser이기도 해요. 발음이 같은데 Early라는 학자가 제안한 그런 parsing 방법이죠. 초기에 가장 심플한 parser에 속해요. Parser의 자료 구조를 CYK, CYK는 세 사람 학자의 이름의 이니셜을 따서 한 건데요. 여기 이제 간략하게 소개가 되어 있긴 해요. CYK는 parsing 가능한 모든 가능성, 모든 path들에 대해서 후보를 먼저 생성을 하고 그 후보들 중에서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하는 path를 찾아가는 그런 방법이 이제 CYK 알고리즘이에요. 뭐 statistical parsing은 조금 더 스탠포드의 PCFG 확률 문법을 이용한 그게 이제 statistical parsing으로 구현하는 방법이고요. Dependency parsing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이 dependency parsing이 발전하면서 비교적 최근이겠네요. 최근 몇 년 전, 5, 6년, 몇 년 전부터 dependency relation이 각 언어마다 다 초기에는 영어, 불어, 한국어, 일본어마다 임의의 두 단어에 대한 relation 관계를 각자 자기네들 그 언어의 특성에 맞게끔 relation을 정의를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machine learning 기법으로 parser를 개발하기 시작하면서 요즘 특히 deep learning 기법으로 이제 parser를 구현하고 있거든요, 최근에는. 이렇게 이제 machine learning 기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각 언어마다 그 relation 타입을 각각 다르게 정의할 필요가 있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 relation 타입들을 relation 종류하고 relation type and value죠. 그것들을 universal하게 모든 언어의 공통적인 그런 relation으로 정의하는 그 내용이 이제 universal dependency relation이에요. 그래서 이 universal, 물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임의의 두 단어 간의 관계에서 가장 여러분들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주어하고 동사 관계, 또 동사하고 목적어 관계예요. 이렇게 그런 이제 대부분의 언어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relation들로 최대한 universal하게 정의를 한 거고, 근데 이제 사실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여기 왼쪽에서 전치사구, 한국어에서는 전치사구가 없는데.
이렇게 언어마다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그 다른 부분들도 최대한 같은 틀 내에서 정의를 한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N subject, 주어 관계, 목적어 관계, 또 영어 같은 경우에는 indirect, 간접 목적 관계가 있죠. 뭐 한국어는 없지만. 그다음에 이제 modifier, noun modifier 관계라든지 이런 등등, 또 conjunction 관계도 있고요. and, or, not, A and B, 영희와 철수, 뭐 사과 또는 배, 뭐 이런 접속 관계 같은 경우에도 모든 언어의 공통적인 형태로 정의를 하는 그런 방법, 그런 relation이 이제 universal dependency relation이죠. 그래서 요즘 최근에는 그 parser를 개발할 때 옛날에는 각 언어마다 각각 parser를 개발을 했었는데 요즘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방법으로 parser를 구현하면서 relation 타입도 universal dependency relation으로 하고 문법도 의존 문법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machine learning 기법을 이용해서 parser를 구현하면서 사실상 parser 구현 알고리즘 또는 parser를 구현하는 엔진이 통일된 그런 형태로 parsing 기법이 발전해 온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문법을 기술하는 방법하고 실제 parser를 구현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소개를 했고요. 여기 이제 3번 open source parser에서는 parser를 개발한 소스들을 오픈한 것들이 있어서 대표적인 open source parser들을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 PCFG 통계적인 방법 또는 확률적인 방법, stochastic parser 그렇게 구현한 게 대표적인 Stanford parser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Stanford parser를 가장 많이 사용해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개되었으니까요. 또 이 성능도 예전 parser들보다 조금 더 좋은 그런 성능 좋은 parser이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Stanford parser NLP Lab 보시면 공개가 되어 있고요. 물론 이 공개된 것을 NLTK에서 Python API로 실제 사용해 볼 수도 있고요. 여기 뭐 논문들도 있고 소프트웨어를 공개하는 것도 있고 이 설명도 잘 되어 있죠. 요즘은 이제 dependency 형태로 변환해서 결과를 출력하고 있는데 그 얘기도 했었어야 되는데 좀 이따 하죠. 자, 두 번째 오픈소스 parser 중에 하나는 MaltParser인데요. Parsing 문제가 매우 중요한 문제이면서 성능 좋은 parser를 개발하는 게 쉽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전에 몇 년 전에 그 parsing 관련된 그 컨테스트 그런 경진대회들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매우 성능 좋은 parsing 엔진, 물론 이제 기계학습 방법이죠. 기계학습 방법에 의한 parsing 엔진 중에 하나가 MaltParser라고 하는 건데요. 이쪽이 유럽 쪽에서 개발됐는데 dependency parser 것들 구현되어 있고 여기 maltparser.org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MaltParser 관련된 뭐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요. 그 관련된 자료들을 얻을 수가 있죠. 실제 실행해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MaltParser를 소개를 했고요. 물론 당연히 이 MaltParser도 NLTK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NLTK에서 사용한 파이썬 소스 코드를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여기 파이썬 소스 코드도 올려놓긴 했는데요. 이 MaltParser object를 하나 만들고 문장을 지금 이렇게 줬네요. I shot 이 문장에 대해서 실제 이제 parsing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이 parsing 하려면 tokenize 해야 되고요. 이제 tokenize 해서 이 sentences로 받았고요. 이 sentence tokenize는 됐죠. Word 단위로 구분된 그것에 대해서 품사 tagging을 한 다음에 이 품사 tagging 한 결과를 이제 tagged sentences로 받았고요. 이 품사 tagging 결과를 가지고 MaltParser로 parsing을 하는 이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물론 이제 이렇게 이제 이 MaltParser를 사용하려면 이게 machine learning 기법으로 구현하는 parser이기 때문에 학습 데이터가 있어서 그 학습 데이터로 이미 트레이닝된 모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모델이 여기에 있네요. 이 모델을 지금 요 예에서는 이 소스 프로그램 짠 사람이 자기 컴퓨터의 이 path에 MaltParser 폴더 디렉토리 path를 지정을 하고 여기 모델 파일을 지정을 해서 이 모델 파일을 가지고 여기서 parsing을 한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잠깐 한숨 돌리고. 자, parsing 과정에서 중요한 문제가 제가 왼쪽에서 설명한 그 ambiguity 문제라고 했었는데요. 이 ambiguity가 이 문장 같은 경우에 두세 가지 정도의 ambiguity만 있을 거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 parser를 구현해 보면 그렇지 않아요. 너무 많은 ambiguity가 있어서 그 ambiguity가 이 exponential하게 가지수가 많아져요. 그래서 간단한 문장, 뭐 예를 들어서 단어 개수가 10개, 15개 이 정도만 되는 문장을 parsing할 때도 ambiguity를 고려해서 생성해 보면 실제 그 후보 parsing 결과가 수십 개, 수백 개의 후보가 나와요. 그래서 ambiguity 문제가 매우 중요한 문제여서 이제 TCFG 확률 각 생성 규칙마다 확률 값을 부여를 해서 그 ambiguity 문제를 해결했더니 그 스탠퍼드 parser가 성능이 훨씬 좋았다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 ambiguity 문제도 있는데 그 ambiguity 문제뿐만 아니라 garden path problem이라고 하는 parsing 과정에서 상당히 parser 개발할 때 매우 힘들게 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garden path problem은 지금 클릭해 보는 게 낫겠네요. 네. Garden path problem을 설명할 때 예로 드는 가장 대표적인 게 colorless green ideas. 아, 이건 parser 자체의 문제를 설명하는 그런 문제네요. 그런 예제인데요. 사실 이 문장은 적합한 문장은 아니에요. 지금 무슨 얘기인가요? Colorless green ideas. 그 컬러 색깔이 없는 녹색의 아이디어? 그런 말이 말이 안 되잖아요. 어쨌든 sleep furiously. 매우 뭐 화가 나서 잠자고 있다. 뭐 이런 건 이제 사실 문장이 맞지 않는데 문장이 맞지 않는 것도 그렇더라도 이제 문장 구조만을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Garden path problem을 설명하려고 클릭을 했는데 그 클릭을 잘못했나 보네요. 예, 클릭을 잘못했어요. 위에 것을 클릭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parsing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를 고려하지 않고 그 문장의 구조만 파악한다. 그래서 의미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이런 문제를 설명한 거고요. Garden path problem은 네, 여기 보시면 위키피디아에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요. The old man, the boat 뭐 이런 게 있네요. 이것도 이제 하나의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사람이 생각할 때는 the old man 여기까지가 나이 든 사람, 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러면 여기까지 당연히 나이가 많은 사람이 이렇게 했는데 the boat 안 맞잖아요. 동사가 없네요.
그러면 실제로 이 문장은 어떤 의미의 문장이냐면 the old man the boat. Man이 동사도 있거든요. 동사의 의미가 뭔지는 좀 찾아보시고요. The old까지만 해도 명사구가 될 수 있고 man을 동사로 분석하고 the boat를 목적어로 분석하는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근데 확률적으로 봤더니 아까 그 PCFG 확률을 고려한 문법이 성능이 훨씬 좋았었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 the old man 여기까지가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렇게 parsing을 하려고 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뒷부분 parsing 못해요. 이런 문제가 이제 garden path problem 중에 하나인데요. 이보다 이제 더 예를 자주 드는 그런 문장이 이 The horse raced past the barn fell 이런 문장인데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자, 여러분들이 보통 이 문장을 parsing할 때 이렇게 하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The horse, 말이 raced, 뭐 뛰어갔다라는 거죠. racing 하고 있다. Past the barn, barn이 뭐 농장 뭐 이런 뜻인가요? Barn을 지나서 말이 뛰어갔다. 이렇게 분석을 하려고 할 거예요. 네. 우리는 보통 parsing할 때 좌에서 우순으로 이렇게 parsing을 하거든요. The horse가 명사인 것 같아. Raced, 동사, 과거 동사야. 그다음에 여기 past the barn 전치사구인가요? 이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잘 분석을 한 것처럼 생각이 되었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 fell이 갑자기 나타났죠? 그러면 이건 뭔가요? 그래서 실제 이 문장을 분석할 때는 the horse raced the barn, raced the barn이 the horse를 modify 해야 되는 거죠. 즉 raced가 horse의 동사가 아니고 raced past barn이 horse를 수식하는 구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실제 동사는 the horse가 넘어졌다인 거죠. 이건 정상적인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문장인데 어쨌든 fell을 the horse fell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순서대로 왼쪽부터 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까지만 분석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fell을 분석 못하는 이런 문제가 garden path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parsing 할 때 문제가 되는 garden path problem하고 뭐 colorless green eyed furiously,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하여튼 이런 것도 분석을 한다라는, 의미가 반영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소개를 했고요. 다음은 이제 구문 분석기를 그 웹에서 데모가 있어서 데모 버전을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해요. 이게 실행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요즘은 종종 그 익스플로러에서 잘 안 뜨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것도 크롬에서는 바로 잘 뜨는데 AllenNLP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 보시면 dependency parsing, 의존 parser로 구현된 그런 데모를 쉽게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문장 입력해야 되는데 여기서 문장 여러 개를 제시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실행을 해보죠. 이렇게 실행을 하면 parsing 결과를 볼 수가 있고요. Parsing 결과가 지금 한꺼번에 다 보여주고 있질 않아서 지금 제임스가 여기 proper noun, 고유명사로 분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te, dependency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John ate, James ate, 그다음에 some cheese, DEP라고 한 것은 <clears throat> dependency 관계죠. Ate, thinking about, play. 이렇게 parsing의 각 subtree들을 볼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parser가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coughs> dependency parser뿐만 아니라 constituent parser도 있네요. 갑자기 <clears throat> 네. Parser도 두 개가 있고요. 또 이 parser 외에도 이 사이트에는 여러 가지 데모 시스템들이 있어서 semantic role labeling은 각 단어들의 의미역, 목적어인지 주어인지 뭐 그 간접 목적어인지 이렇게 의미 role들에 대해서 labeling하는 그런 데모도 있고요. Co-reference resolution은 대명사가 가리키는 실제, 대명사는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 뭐 이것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뭔지 여기에 대한 그런 그것을 이제 대용어 해소, coreference resolution이라고 하고요. 이 감정 분석 데모도 있네요. 정보 extraction, 정보 검색, 뭐 추출, named entity, 개체명 인식기도 있고요. VQA 데모도 있네요. Reading Comprehension, Machine Reading Comprehension, MRC라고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그런 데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의존 parser를 제가 예를 든 거고요. 한국어에 대해서 parser가 필요한데 한국어 parser는 공개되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예전에 오래전에 한번 간단히 그 프로토타입, 장난감 정도로 만들어 본 그런 시스템인데 그냥 이 문장에 대해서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러면 이것도 의존 parser 형태로 구현을 했고요. parse tree를 텍스트 형태로 구현을 한 그런 데모 시스템을 보여드렸습니다.